오늘은 에이아이가 추천하는 조준점으로 라이벌을 해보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조준점 티어를 나눠봤었는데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이번에는 에이아이가 추천해준 조준점을 써보고 순위를 매겨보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조준점이 에이아이가 추천해준 조준점인데 어떤 조준점이 있을지 끝까지 지켜봐주세요. 그럼 에이아이가 추천해준 조준점 들고 곧바로 가보자고! 첫 번째 조준점입니다. 개방형 십자선 조준점입니다. 이게 제가 움직일 때마다 중간이 좀 벌려지거든요. 그래서 중앙 자체를 좀 보기가 힘들 것 같긴 한데 이거, 야, 잠시만, 이거 멀리서는 좀 맞추기 힘든데? 오케이. 중앙 맞추기 어려우니까 한번 돌격소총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이 조준선 중앙을 좀 알기가 힘들어가지고 어렵네요. 너만 쇼티 있냐? 나도 쇼티 있다. 나이스! 내가 더 빠르지 쇼티는. 나이스 잡아주면서. 아, 근데 너무 안 맞는다 이거. 예상한 것보다 중앙이 훨씬 더 알기가 어렵네요. 나이스 잡아주면서. 와우, 이렇게 승리해줍니다. 와, 근데 어렵다. 첫 번째 개방형 십자선 같은 경우에는 중앙을 맞추기 너무 어려워가지고 활 같은 무기는 별로 안 좋고, 그렇다고 해서 돌격소총으로도 좋냐라고 따졌을 때는 많이 안 좋았던 것 같아. 중앙이 안 보인다는 게 되게 크네요. 생각보다 리스크가 너무 커. 그렇기 때문에 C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이 없다는 게 너무 크다. 두 번째 조준점은 배꼽 조준점입니다. 배꼽 모양처럼 돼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어, 뭐야, 조준선 칭찬해줬어 저 친구가. 어, 상대한테 칭찬받을 수 있는 조준점? 희귀하죠? 오케이, 네, 제가 먼저 맞춰주고. 나이스 잡아주면서. 와, 다행이다. 오, 방금 안 맞은 자리에 맞았네. 어, 조금 멀리 있는 친구들 잡기엔 좀 어렵지만 가까이 있는 친구들 잡는 게 좀 편한 것 같아요 보니까. 나이스, 이렇게 잡아주면서. 와, 다행이다. 사십, 사십. 나이스, 이렇게 잡아주면서. 어, 좋았습니다. 이 조준점 조준선? 어, 이 조준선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그 X 표시 안에 정중앙이 잘 헷갈려가지고 상대방을 멀리서 맞추기 좀 어렵다. 헤드샷 방금 전에 한 번도 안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보면 헤드샷을 좀 맞추기 어려웠지만 그래도 가까이서 싸울 때 조준점 자체가 좀 커가지고 상대방을 맞추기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방형 조준점보다는 조금 더 위로 줘야 될 것 같아요. B로 갑니다. 다음 조준점은 어, 기본 조준점입니다. 사십 좋고 사십 좋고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나이스 잡아주면서. 어, 확실하게 기본 조준점이 아, 오래 쓰던 거다 보니까 다르긴 다르다. 아, 기본 조준점 좋네요. 이렇게 해서 기본 조준점도 성공. 아, 기본 조준점 근데 여러분들 뭐 딱히 설명할 거 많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되게 깔끔하고 좋고 선이 벌려질 때마다 점이 정확해 보여가지고 헤드샷 맞추기도 되게 좋고 그냥 기본적으로 좋은 조준점인 것 같아서 A로 갑니다.
전 근데 에이아이한테 조금 서운한 게 있어요. 서운한 게 뭐냐면 아까 전에 기본 조준점이랑 지금 보여줄 또 조준점도 완전 기본 조준점이거든요. 전 재밌는 거 추천해달라고 했는데 너무 기본만 추천해준 게 몇 개 있어. 기본 조준점이 어떤 거냐면 바로 점 조준점입니다. 나이스 잡아주면서 이렇게 해서 쉽게 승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손에 아 좋습니다. 점 조준점은 저번에도 평가를 했었었는데 확실하게 헤드샷 맞추기 되게 좋고 집중이 좀 잘 되는 편이네요. 그래서 똑같이 기본 조준점으로서 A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부터 좀 재밌는 조준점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번 조준점은 오리 조준점입니다. <laughs> 오리여가지고 움직일 때마다 눈이 움직여요. 여러분들 맞출 수 있는 거 맞긴 해 이거? <laughs> 맞춰지긴 하네요 보니까. 나이스 나이스 이렇게 잡아주면서 생각보다 저 잘 잘 맞춰지는데요? 뭔가 옆에 눈이 움직일 때마다 좀 집중이 안 되긴 하는데 <laughs> 어, 잘 안 보여. 어우 야. 어우 잘 안 보여가지고 맞추기 어렵냐. 아니 눈이 너무 멀리 올라가. <laughs> 쇼츠니까 눈이 왜 이렇게 멀리 떨어지냐. 이렇게 해서 꽥꽥. <laughs> 오리 오리 아니 오리 저 진짜 너무 귀엽다 이거. <laughs> 이렇게 잡아주면서 와 다행이다. 와 오리 좀 좋은데요? 나이스! 이렇게 잡아주면서 마지막에 맞네. 이렇게 해서 오리 좀 더 나쁘지 않은데요? 재미도 있으면서 생각보다 상대방한테 잘 맞는다. 이게 어떻게 왜 잘 맞는 거지? 이게 왜 잘 맞는 거야? 오히려 노란색이어가지고 좀 더 그쪽에 집중이 되는 건가 눈이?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어, 아무튼 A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유쾌한 에이아이 조준선 너무 좋아요. 다음 조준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조준점은 아니 에이아이가 왜 이걸 추천해줬지 생각이 들 정도로 아니 이거 왜 만들어진 조준점인지 몰라서 이번 조준점은 어떤 거냐? 그냥 일자 조준선입니다. <laughs> 정확하게는 싱글 라인 조준점이라 해가지고 그냥 어 나이스 이렇게 잡아주면서. 어, 근데 야 이 조준점 이 조준점 왜 쓰라고 한 거지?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조준점이? 아니 어디에서 맞춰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이거? 나이스 잡아주면서. 여러분들 여러분들 혹시라도 이 조준점 재밌어 보인다 하고 쓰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안 좋아요. 그냥 어떻게 맞춰야 할지 모르겠어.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조준점을. 어 조준점을 아니 어디다 맞춰야 할지 모르겠어. 방금 그 조준점은 여러분들 어, 어디가 중앙인지도 모르겠고 어딜 맞춰야지 상대가 맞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안 쓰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거 진짜 에이아이가 제가 왜 추천했는지 모르겠어요. 곧바로 뒤로 갑니다. 으. 다음 조준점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조준점은 제가 좀 라이벌 하면서 처음으로 본 예쁜 조준선이었어요. 어, 꽃 조준점입니다.
나이스. 이렇게 잡아주면서 어, 다행이다. 생각보다 투명도가 좀 있어서 그런지 상대가 조준점 안에 들어오면 보이네요. 상대가. 나, 전 안 보일 줄 알았는데 보여. 생각보다. 보셨죠? 지금도 에임이 따라가는데? 에임이 따라가죠. 꽃 안에 들어오면은 당신은 죽는 거야. 생각보다 나 카타나 있었구나. 이렇게 잡아주면서 상대방이 가까이 다가왔을 때 은근 좋은 조준선인 것 같네요. 사십, 마지막 사십. 나이스. 이렇게 잡아주면서 이렇게 잡았으면서 좋았습니다. 어, 꽃조준선 좋은데요? 저 친구가 막 가까이 다가왔잖아요. 계속 저한테. 그 다가오는 거를 어느 정도 카운터를 치기가 좋게 돼 있는 조준선인 것 같아요. 어, 저 친구 욕하고 간 것 같은데 보니까. <laughs> 아, 조준선 예쁘다고 또 칭찬해준 건가? <laughs> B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것 때문에 B로 간다. <laughs> 오케이, 다음 조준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조준점은 이거 뭐라고 해야지? 약간 삐져있는 그런 조준점입니다. 우라고 해야 되나? 어, 가로세로 움직이는데 조금 불편해 보이지만 막상 그것까지 불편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빠르게 잡아줍니다. 나이스. 나이스. 이렇게 잡아주면서. 와, 조준선 자체가 생각보다 잘 맞는다. <laughs> 어, 나 이 조준선 좀 마음에 드는데요? 나이스! 이를 내가 먼저 잡아줬다. 나이스! 와, 이거 질 뻔했네. 이렇게 해가지고 승리해줍니다. 좋아요. 어, 으 조준선이라 해야 될지, 음, 약간 삐져있는 조준선이라 할지, 이 조준선이 잘 맞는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오, 되게 좋다 이것도. 음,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이거는 S등급인 것 같아요. 오, 너무 잘 맞았어. 이번 조준점은 이 네모칸에다가 점 하나 있는 조준점입니다. 움직이지 않고. 어? 어? 사십? 사십? 와, 나이스! 이렇게 잡아주면서. 나이스! 이렇게 잡아주면서. 뭔가 완전 멀리 있으면 좀 잡기 어렵고 어느 정도 중간 거리에 있으면 잡기가 좀 편한 조준점인 것 같네요. 보니까. 팔십팔, 육십. 생각해보니까 돌격소총이랑 좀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보니까 한번 돌격소총 한 번만 써보겠습니다. 나이스! 잡아주면서 어, 확실하게 돌격소총이랑 좀 잘 어울리는 조준점이네요. 이거 활이랑은 좀 안 어울리는 느낌 좀 강했어요 보면. 나이스! 잡아주면서 이렇게 해서 돌격소총이랑 또 잘 어울리는 조준점 찾았네요. 이렇게. 오, 박스 조준점도 승리해줍니다. 손에 뭔가 제가 자주 쓰는 활이랑은 안 맞는 느낌이었어요. 왜 안 맞는다고 느꼈냐면 네모 안에 뭔가를 맞춰야 된다는 게 되게 어색하게 느껴졌어. 그래서 이번 네모 상자 조준점은 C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조준점은 맛있는 조준점입니다. 왜 그러냐? 도넛 조준점이기 때문입니다. 도넛 조준점입니다.
팔십 좋죠. 나이스 잡아주면서 방금 전에 활 한 대 맞춰주면서 곧바로 카타나로 팡팡! 카! 도넛 조준점이 은근 좋네요. 되게 빠른 반응 속도를 하게 만드네. 나이스 잡아주면서 어 도넛이 빠르게 움직인 상대를 잡기 되게 좋네요. 보니까 이렇게 잡아주면서 어, 유턴 발사기 생각보다 빠르게 움직이는데 그거를 이 조준점이 어느 정도 카운터를 해주는 것 같아요. 되게 반응하기 편하다. 이렇게 잡아주면서 오딜 slingshot을 이렇게 해서 승리해줍니다. 도넛 조준점도 나쁘지 않다고 평가가 될 만한데 막상 에임 싸움에서는 좀 안 좋다라는 게 느껴지네요. 에임 싸움보다는 상대가 빠르게 움직일 때 써주면은 좋은 조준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애매한데 B랑 C 사이 정도인 느낌이어서 C 맨 앞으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에이아이가 추천해준 조준점 티어 리스트를 완성해봤는데 제 생각에 딱히 고칠 건 없는 것 같아요. 어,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이건 아니다 싶은 거 있으면 또 댓글로 말씀해주세요. 네, 이렇게 에이아이가 추천한 조준점들을 직접 써봤는데요. 기본적인 조준점도 나쁘지 않았지만 의외로 특이한 조준점이 꽤 재밌었고 생각보다 잘 맞더라고요. 여러분도 에이아이가 추천한 조준점 중에 써보고 싶은 조준점이 있거나 본인이 쓰는 조준점 중에 진짜 꿀인 게 있다면 댓글로 추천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티어 리스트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음, 택바 우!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멤버십 가입까지 언제나 감사해요. 택택 유튜브.